보면 느낌이 있어요.
패션, 진짜 패션 리더죠.
<laughs> 요거가 뒷도 되게 넓기 때문에 사실은 진짜 입었을 때 얼굴 좀 작아 보여.
어, 맞아.
저도 얼굴 동그랗잖아요.
음,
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고, 그리고 사실은 패션의 기본 아이템은 블랙이에요.
맞아.
블랙부터 시작을 해서 뭐 화이트, 컬러, 베이지부터 포인트 컬러까지 다 가져가시면 되는데, 기본적으로 자주 입기 좋겠어요. 우리 고객님이 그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우리가 이게 블랙 하나만 있어도 기본적으로 뭐 장례식도 가고 결혼식도 가고 그냥 일상생활 어디든 출퇴근으로 너무 괜찮아요.
그쵸. 음, 맞아요. 그러니까 어떤 내 안에 이너를 입더라도 블랙은 다 잡아주잖아요. 그래서 블랙을 고를 때는 저희는 명품 가방도 블랙을 고를 때 그냥 블랙, 그래서 블랙, 이렇게.
그냥 보셨을 때 블랙은 진리다라고 얘기하시는 <laughs> 고객님, 블랙 사랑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 사실 저도 집에 보면 옷장에 블랙이 거의 한 70% 블랙이고 그나마 흰색인가 이렇게 있더라고요.
블랙 너무 잘해. 블랙 너무 잘해. 맞아요. 맞아요.
그러니까 패션 좀 아시는 분들, 그리고 패션의 기본 사실 블랙이니까 알파카 코트 너무 좋은 기능성 너무 좋은 거 이제 더 이상 말씀 안 드릴게요. 너무 좋은 부분들이 소재, 재단, 뭐 끝에 있는 손끝, 이 단추까지 다 담는데 기능성 너무 좋고요.
음, 음,
컬러로만 따져서 말씀드리면 블랙 입으세요. 블랙 입고 기본적으로 편안하게 어디서든 그냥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음. 네.
이런 식으로. 저 이것만 입은 것 같지 않아요?
어, 맞아요. 제가 너무 블랙을 입었더니 되게 예쁘고 엘레강스한 블랙 원피스 입은 느낌이에요.
지금 제가 너무 이것만 입은 것 같아요. 진짜 이거 원피스로 입어도 괜찮겠다.
어, 약간 융 재질의 약간 그런 느낌의 엘레강스한 원피스 입으신 느낌이었고, 저는 원래는 제가 이런 블루를 좋아해서 입으려고 했는데 약간 베이지가 안 맞는?
근데 여기다가 좋다. 이렇게. 오, 네.